셋째 날, 불타는 숯불 같은.
예, 불타는 숯불 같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는 존재, 그룹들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를 둘러싼 그룹들이, 이 천사들에 대한 비유는 이사야서, 에스겔서, 요한의 계시록에서 각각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들이, 이 그룹 천사들에 대한 이 내용들이 굉장히 비슷하다는 것이에요. 우리 한번 다 같이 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6장, 에스겔 1장, 요한계시록 4장에 나와 있는 이 그룹 천사들에 대한 존재, 이 내용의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무엇이라고 처음에 표현되어 있냐면, 이 그룹 천사들은 어떤 존재다? 스랍은 불이라는 뜻이에요. 불의 존재들, 혹은 불타는 횃불 같은 존재들, 혹은 살아있는 존재들. 날개는 6날개, 4날개, 6날개 이렇게 돼 있고, 또 뭐라고 찬양하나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성삼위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리고 에스겔서나 요한계시록 보면 이 특별히 동물이 나오는데 동물이 네 동물이 나와요. 사자, 사람, 소, 독수리 얼굴, 혹은 독수리 닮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사야에서 보면 성전을 연기로 가득 채웠다. 에스겔에서 보면 빛났다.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에 보면 눈으로 가득 찬 존재들이라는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성경을 통해서 우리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1장 4절에서 14절. 내가 보니 북쪽에서부터 폭풍과 큰 구름이 오는데 그 속에서 불이 번쩍번쩍하여 빛이 그 사방에 비치며 그 불 가운데 단쇠 같은 것이 나타나 보이고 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 그들에게 사람의 형상이 있더라. 그들에게 각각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고 그들의 다리는 곧은 다리요 그들의 발바닥은 송아지 발바닥 같고 광낸 구리같이 빛나며 그 사방 날개 밑에는 각각 사람의 손이 있더라. 그 네 생물의 얼굴과 날개가 이러하니 날개는 다 서로 연하였으며 갈 때에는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넷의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요 넷의 왼쪽은 소의 얼굴이요 넷의 뒤쪽은 독수리의 얼굴이니.
계시록 4장 7절에서 11절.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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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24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네, 한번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그룹들은 특징이 어떻다고요? 첫 번째, 빛나고 광채를 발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눈이 있다고 그랬죠. 눈은 지혜와 통찰 그리고 빛남의 상징이라는 것입니다. 이 그룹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하는 존재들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이 그룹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는 존재가 돼야 되는데 그 빛이 하나님께서 오는데 그것을 비춰야 되는데 만약에 자신의 빛을 비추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 바로 그 존재가 누구라는 것인가요? 루시퍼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그룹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하는 존재들, 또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대신에 나의 메시지를 전하고 하나님의 빛을 반사해야 되는데 내 빛을 비추려고 할 때에 그때 잘못된 길을 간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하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해야 되는데 혹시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살지는 않는지 한번 우리가 돌아봐야 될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나타내야 되는데 하나님을 무시하고 내 뜻대로 하려고 할 때 그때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보좌 옆에 배치된 천사들은 무엇을 반사한다? 하나님을 반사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받은 우리도 어떻게 하나님을 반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영광을 반영하도록 설계가 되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반영하도록 설계됐다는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피조물을 창조주께서 내재하시는 성전. 영세 전부터 광명하고 거룩한 스랍 천사로부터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든 피조물을 창조주께서 내재하시는 성전이 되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었다. 죄로 말미암아 인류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기를 그쳤다. 사람의 마음은 죄악으로 어두워지고 더러워져서 신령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더 이상 드러내지 못하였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 성육신 하심으로써 하늘의 목적은 성취된다. 하나님께서 인류 안에 거하시고 또한 구원하시는 은혜를 통하여 사람의 마음은 다시 하나님의 성전이 된다. 선지자들에게 나타난 그룹은 하나님 보좌 옆에 서 있는 동일한 존재이다. 사람이든 보좌의 천사이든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도록 만들어졌다. 거룩한 지성소. 지상에서 하나님의 거처의 상징이 되었던 성소와 성전에서 한 칸은 그분의 임재에 바쳐졌다. 그룹을 수놓은 그 입구의 휘장은 한 사람 외에는 어떤 사람의 손으로도 돌려져서는 안 되었다. 그 휘장을 들어 올리고 명령 없이 지성소의 거룩한 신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죽음이었다. 왜냐하면 속죄소와 머리 숙여 경배하고 있는 천사들을 위해 지극히 거룩하신 분의 영광, 어떤 사람도 쳐다보고는 살 수 없는 영광이 머물러 있었기 때문이다. 다 이해할 수 없는 영광과 능력 가운데 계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생을 주관하심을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임재를 우리에게도 부어주셔서 주님의 속성을 조금씩 닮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반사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